안녕하세요, 모개입니다. 오늘은 감자 씻다요. 감자는 1년 중 밭에 가장 먼저 나가는 작물이에요. 예, 감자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게 감자 눈이 여기 있는데 여기 이제 감자가 된답니다. 예, 한번 따볼게요.
찍는다, 찍는다. 찍어. <laughs>
예, 이렇게 하면 여기 땅속에 들어가면은 여기 이제 여기서 밑에서 뿌리 내려서, 예, 감자가 달리는 거예요.
많이 올라올까 있겨? 그러면 머릿속에는 많이 달리고.
그래가지고 바다 주들라 나한테 총나라고 나도 뛰면은 어제 감자 오늘 온다 그러면서 오늘 온다 그러면 눈 따러 왔어.
꺼내놔 싸게 올라와.
눈 따러 어디면 그래 눈을 딸라고 여있게네 썩었더라 그래.
썩어 매나 넣었어.
그래가지고
계속 치밀어. 살았고
물려 달라 소리도 뭐해.
물로 달라 그러지 좀.
안 된다고 이게네.
안 되더라 가있겠네.
우리 아들내는 물려 달라 소리 그런 거 뭔지 일줄 뭐한 사람.
손에 터져가지고.
아유, 그럼 뭐 반품 해주세요. 이거 씨도 없고 뭐 썩어놓고 거기서 그 사람이 피나놓고 썩어놓고 골래고 앉았는데 어째 그거 딴 거 바꿔달라고 너. 그 속에 어떤지도 모르잖아.
안 들어가고 그냥 해놔.
감자 따기 쉽다 원래는. 우리는 전에는 완전 찌시래기, 완전 찌시래기 그치 막 그렇게 땄는데 꿀땅 하나 이거.
몰래 반딱 했는데
우리 한해 보니까 어머님 감자 껍데기 깎아가지고 화분에다 얹어놨거든. 얹어놨더만은 그거 싹 다 하나 가지고 밑에 감자 달리더라니까.
그렇게
귀할 때는 하나 있겠.
이거에 나는 이 감자 눈 닦는 것도 삶아 먹었디래.
그래, 어머니 삶아 먹고 시꺼맸대. 속이 이래가지고.
그래 오늘 감자 잘 안 먹어 나는.
요거는 작년에 캐는 감자인데 이게 혹시나 한번 실험 삼아 이거 한번 심어 볼 거예요.
너무 큰 거는 이런 거 안 돼, 이런 거는.
이거는 요런 거는 되고 이거 다 띠부려. 이게 안 된다고 이게.
<laughs>
요 올라오잖아요.
대별로.
덩어리도 안 돼 이거.
이거, 텅거리, 이거 텅거리. <laughs> 아, 또 올라오네.
속에 막
엄청 올라오네.
이걸 그냥 하면 이거 속에 이마침 올라와 감자도 안 돼. 그래 다 하면 저가 올라올라가 자리 잡고 있는데 뭐. 그래서 안에
아이고, 걱정이 되더라 왜. 아이고, 그 밭에 의외로 감자씨 없는데.
감자 씌워서 못 숨길까.
여기 부엌에 불 떼고 남은 잿가루를 감자 소독용으로 쓸 거예요. 이렇게 부어서 이렇게 묻혀 놓으면은 여기서 물 나오는 걸 막아주고 땅속에 묻었을 때 썩는 걸 방지해요. 그래서 이렇게 막아주면 좋답니다. 아, 또 원래 감자 씨 보니까 겁나 많네. 이건 이대로 싸두고 가자. 예.
감자 안 들고 가요?
감자? 이거 무거워서 못 드는데.
지금?
어, 뜰봐.
맞지?
어.
감자 씨는 어떻게 심어요?
감자 씨는 이렇게 등으로 엎어서 이렇게 심고 흙을 이렇게 놓고 이렇게 심고 덮어주고.
흙을 위에는 안 붙나요?
아, 위에는 싹이 올라오면은 부어요. 에휴, 뭐 그런 게 있는지 몰라. 얼마나 이쁜지. 시어머니 도와주시니까 너무너무 쉽네요. <laughs> 제가 뭐 할 줄 아는 게 있습니까? 할매 없으면 안 된다 그잖아 우리. <laughs> 할매 없으면 안 돼. 그거 되었어. 간다. 비닐이 쨌다.
이게 너무 많이 앉아서 멀었어. 이래가지고 일하자면 비닐이도 모르고 훌 밟고 뚫고. 내 아빠는 비닐이 찌리 갖고 애 먹고, 너 많이는 집 빨고 안 되라 집 빨고 뚫고 그렇고.
할매는 얼마나 빠른지 기계야 기계. 따라가도 못해. 끝. 오늘 영상은 여기서 끝.